이제 벌써 어, 챕터 사가 이제 에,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역사적 전개를 사 다시 일에서 마쳤고 이제 사 다시 이에 대한 생태체계 이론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생태체계 이론은 심리학이나 아니면 사회복지나 아, 자연계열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예, 공부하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예, 강의를 잘 들어주시고 또 이 생태체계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잘한 아, 그러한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 동영상도 제가 아, 한 십오 분 정도 이렇게 또 들려드리고 해서 이제 체계 이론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일. 사회체계 이론과 생태학 이론, 두 번째 기능주의 이론과 권력, 힘, 관련 이론, 삼. 교환 이론과 사회 구성, 구성론, 사. 엘리트 이론과 다원주의 이론, 오. 사회 자본 이론, 이렇게 되겠어요. 넘겨보겠어요. 예, 학습 목표예요. 학습 목표는 사회체계 이론을 생태학 이론, 기능주의 이론, 권력 이론, 뭐 교환 이론, 사회 구성 이론, 엘리트 이론, 다원주의 이론, 뭐 사회 자본 이론 등 각 이론이 특징을 파악하고 상호 비교하여 이해한다. 각 이론을 관점에서 지역사회 속성을 파악하고 어, 지역사회 복지 실천에 적용할 경우 유용성을 탐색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새롭지요? 예, 체계 이론, Social System Theory. 예, 소셜이 사회적, 시스템, 체계, theory 이론 이렇게 되겠어요. 어, 개념은 어, 체계란 각 부분이 모여 상호작용을 하는 물체나 요소의 집합체라. 예. 체계란 <clears throat> 예, 체계, 여러분들 이제 우리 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몸에는 우리 몸을 이루기 위하여 머리도 있고 또 눈도 있고 여러 가지 지체들이 있어요. 각 체계적으로 그 체계가 모여서 우리 한 몸이 예, 이루어서 어, 우리가 이런 육체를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음, 체계는 그러한 체계를 갖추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체계란 각 부분이 모여 상호작용을 하는 물체나 요소 집합체를 얘기한다. 그래서 체계 이론은 어, 이론에 따른 체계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 예. 체계의 특징이에요. 각 부분 하위 체계가 모여 사기, 상호작용을 하며 어, 이뤄내는 전체로서 체계는 부분들의 합으로서 다른 상위 체계이다. 예, 이렇게 하위 체계에서 상위 체계까지 이게 모여서 합이 이룬다는 얘기예요. 체계의 구성 요소들은 상호작용을 통해 한 부분의 변화가 일어나면 다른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난, 예, 일어난다. 옮겨볼게요. 다자가 이렇게 끊겼, 끊겼어요. 그 다음에 모든 체계는 볼펜을 좀 꺼내야 되겠네요. 이 부분은 모든 체계는 다른 체계 구성원의 영역을 가지며 이를 가르쳐준 기준의 경계이다. 예. 모든, 모든 체계는 다른 체계와 구분되는 독자적 영역을 가지며 이를 가르치는 기준의 경계이다. 체계는 내부 구성체들의 관계만이 아닌 외부 환경과의 상호 교환 관계를 통해 유지되는 개방 체계로 존재한다. 이 체계에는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나오겠지만 이 개방 체계가 있어요. 개방 체계가 있고 폐쇄 체계라는 게 있어요. 폐쇄 체계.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 어, 폐쇄, 폐쇄, 폐쇄 체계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같이 또 이런 내용도 공부를 하겠어요. 그래서 어, 속성을 한번 보여요. 이 사회 관점에서 어, 지역사회의 속성에 첫째, 우리가 지역을 공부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지역사회 체계를 우리가 또 이렇게 관점을 가지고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사회 하나는 사회체계이죠. 예, 사회체계이죠. 지역에는 경계제도, 뭐 정부제도, 교육제도, 종교제도 그런 게 다 있죠. 그 우리가 사는 지역사회는 바운더리, 아, 여기 아, 당진군이면은 당진시죠. 지금은 당진시와 아, 여기 이제 경기도와 예, 그 경계를 얘기하는 거죠. 또 정부제도, 우리가 이, 이 바운더리 안에는 하나의 조직, 정부에서 관리하죠. 또 그 정부 안에는 교육제도가 있고, 이 사회체계에는 뭐 종교제도, 이런 어, 가족제도도 있고, 이러한 같은 지역의 유지 기능을 수행하는 경제, 정부, 교육, 종교, 가족 등의 하위 체계들로 어, 구성되어 있지요. 어, 둘째, 지역 내의 구성 체계들은 서로 수평적으로 연결되는 동시에 외부 환경과 아, 관계에 수직 연결되어 있다. 예. 이런 어, 수직적으로도 이제 외부와의 관계, 외부와의 관계는 우리가 아, 이 경제 체제를 생각해 본다면 그 뭐 어, 하나의 미국의 지금 그 딸 그 하나의 그 지금 해서 달러가 막 올라가잖아요. 이런 외국, 외국에서 미국에서 달러가 올라가니까 그게 이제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미치는 게 외부 체계예요. 셋째, 또 지역사회에서 평형 상태를 향해 움직이는 경향성을 갖는다. 넷째, 지역사회를 구성하는 체계들 간의 높은 상호 관련성이 있지만 각각 분리된 실체, 정체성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보면 음, 이론적 유용성과 한계예요. 어, 이론적 어, 유용성과 한계. 이제 유용한 게 있지만 한계점도 있다는 거예요. 첫째, 지역사회 구조적 요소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서로 어떤 연관이 있는지, 외부 환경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통합적 시각에서 바라볼 수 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거시적 맥락에서 문제를 둘러싼 다양한 체계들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안목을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상위 수준 체계에 중앙정부가 있고 상위 행정조직이 있고 또 상위 정책이 있고 실제로 지역사회 생활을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분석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하위 체계들이 전체 지역사회를 어떤 영향을 미치는 분석하는 도움을 준다. 지역사회 기능 수행을 위한 하위 체계와 관계 및 구조에 대한 평가를 각 하위 체계별로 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그 한계점이 있고 유용, 유용한 점들이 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상호작용이죠. 주고받고 하는 그 한계점. 그래서 생태학적 개념을 한번 보겠어요.
인간은 에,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살죠. 그래서 환경에 에, 적응을 하죠. 어, 적응해서 살아가는데 또 역동적인 존재라는 에, 가정하에 환경 속의 인간으로 이해해야 된다. 예, 환경 속의 인간. 이 환경을 저버리고 우리 인간은 에, 살 수가 없어요. 얼마나 이 환경이 에, 중요한지 에, 모르겠어요. Person in environment. Environment 이게 이제 환경 속의 인간이에요. Person in 인간. 그러므로 생태학 이론은 지역사회를 하나의 생태계로 파악하고 사회 환경의 여러 요소들과 상호 교류를 하면서 적응 및 진화해 나가는 하나의 체계로 간주하며 지역사회 현상들을 설명하고 있다. 그 다음에 생태학 이론의 관점에서 지역사회의 속성이 있어요. 어, 경쟁적인 competition보다 나은 토지 위치를 차지하기 위한 적응 과정이 있고 또 합동, 어, 함, 협동적 경쟁이 있어요. 협동, 파괴적 경쟁 과정을 통해 다양한 그룹을 제거하기보다는 다양한 그룹이 이해관계를 적응해 나가는 것이 있고 중심화가 있어요. 지역사회 기능과 사회시설 및 서비스 지역의 중심으로 어, 몰리는 것이죠. 분산이 있어요. 구성원들이 중심으로부터 밀도가 더 낮은 외곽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있고 집결도 있어요. 개인들이 도시 등으로 이주하는 유입되는 거, 이런 걸 이제 경쟁, 경쟁 서로 어, 좋은 토지를 가지려는 경쟁 제도도 있고요. 그 안에는 또 협동적 경쟁이 있어요. 우리가 서로 상호작용하며 어, 서로 잉잉해서 시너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게 협동. 또 몰린단 말이에요. 중심으로, 한 중심으로 도시 쪽으로 몰리게 되지요. 어, 교통도 편리하고 어, 살, 살기가 좋은 쪽으로 몰린단 말이야. 또 살다 보면 너무 복잡해서 외곽으로 빠지는 분산. 아, 중심화와 집결은 좀 비슷한데 에, 에, 이렇게 우리가 산업화가 되면서 어, 자기에 맞는 곳으로 집결하게 되지요. 어, 이렇게 우리가 경쟁, 협동적 경쟁, 중심화, 분산, 집결이 있다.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쪽에 또 분리도 있네요. 분리도 있고 개인, 집단, 네, 배경적 특징에 따라 물리적 내에서 서로 떨어져 유사 배경 및 기능을 중심으로 하는 데는 거. 분리, 우세도 있고, 우세. 기능적으로 우위 있는 것이 다른 단위에 영향을 행사하는 것. 예. 사람은 어, 우위 이론에 집착하죠. 종고를 찾는단 말이에요. 침입. 예. 지역사회는 한 집단이 완전히 분리되고 거주하는 지역에 들어가는 것. 침입. 계승. 침입이 완전된 지역사회 형태. 예, 계승은 하나의 이제 계속 이어가는 걸 계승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한번 또 보겠어요. 우리가 예, 예, 우리가 여기 예, 동영상이 있는데 한번 우리가 아, 그 체계 이론의 실제라는 예, 저자 아, 이 학지에서 나온 것을 설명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아주 여러분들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한번 이 동영상을 신청해 봄으로써 어, 신청해 봄으로써
안녕하세요. 심리북튜버 송하지입니다. 네, 여러분 썸네일 제목 보시고 들어오신 거 맞죠? 어, 저는 이제 심리 공부하면서 이 체계 이론이라는 이름은 좀 자주 접했기 때문에 사실 익숙한데, 사실 이 이론이 가지는 어떤 역사라든지 어떤 그 정확한 실체에 대해서는 아직 한 번도 제대로 공부해 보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좀 제대로 공부해 보고 싶어서 이 책을 사게 되었습니다.
왜 넘어가질 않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그래서 여기 아, 이상하네. 우리가 계승까지 공부했어요. 조금 어, 이거 다시 시도를 해볼게요. 왜 안 되지?
안녕하세요. 심리북튜버 송하지입니다. 네, 여러분 썸네일 제목 보시고 들어오신 거 맞죠? 어, 저는 이제 심리 공부하면서 이 체계 이론이라는 이름은 좀 자주 접했기 때문에 사실 익숙한데, 사실 이 이론이 가지는 어떤 역사라든지 어떤 저, 그 정확한 실체에 대해서는 아직 한 번도 제대로 공부해 보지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또 좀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어서 이 책을 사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 책 내용 전체 다는 다 담지 못했지만 좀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정리한 파일을 좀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체계 이론은 그러니까 심리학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고 뭐 수학, 인류학, 사회학, 뭐 철학, 행정학 등등 여러 학문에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기초가 되는 이론으로 사용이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체계 이론이라고 부르는 것의 그 역사의 시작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처음에는 이 이론의 형태를 갖추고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떤 단독적이고 구체적인 어떤 하나의 실체를 가진 이론으로 출발을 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정신분석처럼 어떤 특정 시대에 새롭게 짠 하고 이렇게 창조된 새로운 단일 이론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여러 학문들의 역사에 내재되어 있던 어떤 개념들의 구조나 틀, 뭐 혹은 기능에 대한 이런 통합된 원리들이 집합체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집합체의 형태로 이렇게 있던 것을 몇몇의 선구자적인 학자들이 개별적인 어떤 한, 하나의 학문의 형태로 모양을 갖춰가기 시작했는데, 대표적으로 어, 천구백사십칠 년에 버틀란피 혹은 베르탈란피라고 부르는 이론 생물학자가 처음으로 그 당시 생물학계의 이론이 가진 어떤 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생각을 발전시키다가 이 집합체의 형태로 존재하던 체계론적 틀과 구조를 생물학에 처음으로 어, 이론의 형태로 적용을 해보게 된 거예요. 근데 버틀란피는 여기서 머물지 않고 또 그 당시 첨단 연구들의 어떤 개념들 중에 하나였던 뭐 사이버네틱스나 열역학, 뭐 물리화학 같은 이런 자연과학뿐 아니라 사회학, 심리학, 정신병리학, 뭐 정치학, 역사학 등등 이런 모든 학문 분야에도 어, 이것을 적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일반 체계 이론이라는 이름으로 아주 많은 영역의 학문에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어떤 기초 이론이자 개별 학문으로서 형태를 갖춘 이론을 처음으로 제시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버틀란피가 어떤 새로운 이론을 짠 하고 만들어냈다기보다 다양한 학문 분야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일반 원칙들을 밝혀내서 일반 체계 이론이라는 이름으로 정립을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체계 이론은 개별 학문 분야인 동시에 어, 또 개별 학문이 아니기도 한 이런 역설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초 이론이면서도 메타적인 위치에 있는 어떤 메타 이론의 특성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현대에 들어와서 각각의 어떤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사용되는 이 체계 이론의 구체적인 응용이나 적용 방법이 어떤 영향을 받은 각각의 학자들에 의해서 다 어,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는 거죠. 뭐 사회체계 이론, 뭐 생태체계 이론, 뭐 가족체계 이론, 뭐 등등등. 특히 이제 심리학 분야에서는 상담, 특히 이제 가족 상담 영역에서 도드라지게 이 일반 체계 이론이 적용되어 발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은 가족 치료의 어떤 여러 이론들을 만든 학자들에게 영향을 미친 일반 체계 이론의 어떤 개념들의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공부할 수 있는 현재로서는 유일무이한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공부하시면은 많은 이런 가족 상담 이론들, 뭐 각기 하나하나의 나무만 보던 거에서 큰 숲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야를 가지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체계라는 말의 의미는 이게 상호 연관되는 각각의 개별 요소들에 의해서 구성된 복합체 혹은 각 부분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유지되는 어, 역동성을 가지고 있는 항상성을 가지고 어, 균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유기체 같은 의미로서의 전체를 이야기해요. 시스템이라고 하잖아요. 그렇다면 체계 이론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렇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어, 체계 이론적 접근, 체계론적 사고라고 말하는 게 뭘 의미하냐면, 그러니까 하나하나 각각의 나무만 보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어, 숲만 보는 것도 아니죠. 나무와 숲을 동시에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렇게 나무와 숲을 동시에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체계 이론을 설명하는 근간이 되는 여러 개념들을 하나씩 설명을 하는데, 저는 오늘 이 개념들 중에 몇 가지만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나무와 숲을 동시에 다 보는 것. 이제 이 말을 풀어서 설명을 좀 해보자면, 음, 어떤 문제를 각 개별적인 문제에만 이렇게 초점을 맞추거나 집중하는 게 아니라 맥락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또 부분들 간의 상호작용이 어떤 식으로 문제를 유발하고 어, 또 유지시키는지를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구조나 패턴이 변화하는 방식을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사실 조금 피상적일 수 있어요. 좀 다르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먼저 맥락의 관점에서 이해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이를 양육하는 관점이 다른 부부가 어, 아이를 두고 싸움이 난 거예요. 한쪽은 독립적으로 강하게 키워야 한다, 그러니 훈육이 필요하다 라고 말하는 반면에 한쪽은 아니다, 어릴 때 가정에서 사랑을 듬뿍 받고 일단 따뜻한 경험을 많이 할수록 긍정적인 자아상을 어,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였죠. 근데 이 부부가 가지고 있는 이해의 폭의 어떤 수준을 어, 장님과 코끼리 이야기에 비유를 해보자면, 장님들이 각자 자기 앞에 놓인 코끼리의 어떤 부분을 더듬냐에 따라서
아, 이거 계속 그러네.
코끼리의 정의가 달라지잖아요. 코끼리는 나무통같이 생겼어. 아니야, 밧줄같이 생긴 게 코끼리야. 이렇게 싸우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게 조금만 뒤로 물러서서 보면은 코끼리의 전체적인 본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시각과 관점에서 코끼리를 살펴야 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잖아요. 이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가 살아온 그 경험만을 토대로 어떤 자식의 양육 형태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벗어나서 또 둘 중 어느 관점이 맞는가 이런 걸 따지기보다는 둘 다 맞을 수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방식으로 좀 더 차원을 높여서 생각을 하게 된다면 상황이 이전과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부모는 강한 독립심과 긍정적 자아상 둘 다를 다 갖추기를 원하지 않겠어요? 자, 이 그림 아시죠? 노파가 보이는 사람도 있고 젊은 여인이 보이는 사람도 있고 어, 대부분의 사람이 자연스럽게 이 둘 중
아, 이거 왜 이러지?
하나의 형상을 지각을 하는데요. 나머지 하나의 그림을 보고자 할 때 우리의 지각이 맥락의 변화에 따라 매우 급격하게 전환될 수 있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젊은 여인만 보이고 노파 얼굴을 전혀 못 보고 있는 경우에 젊은 여인의 턱을 노파의 코라고 생각하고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보세요 라고 알려주면은 갑자기 맥락이 바뀌면서 그 맥락에 따라 전체적인 노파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즉 다른 방향으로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지각이 새로운 전체로 조직화되면서 관점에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가족 상담에서 이렇게 맥락적 접근을 가장 잘 이용한 대표적인 학자로 보엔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문제를 그 사람 자체의 문제로만 보지 않고 또 적어도 삼 대의 가계도를 이제 살펴보고 이 맥락 안에서 그 사람의 어, 그 문제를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고 했거든요. 이 말은 한 개인은 더 큰 체계에 속해 있는 독립 적이고 또 고유한 하나의 작은 하위 체계이기 때문에 어, 어떤 문제를 이해할 때 문제가 놓여 있는 그 모든 체계를 동시에 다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한 사람의 문제는 그 사람을 둘러싼 체계들에 의해서 제한을 받고 있지만 맥락을 바꾸면 이해의 차원도 바뀔 수 있다라는
예, 우리가 이렇게 예, 체계 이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예, 이렇게 체계라는 건 한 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다. 전체를 보는 것이다. 예, 기억하시죠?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아, 생태 아, 유용성의 한계, 개념, 아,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예, 여기 보면 예, 이론적 유용성의 한계, 예, 지역사회 현상이 시간적, 공간적 차원에서 다양하게 분석하도록 한다. 둘째, 지역사회 내 집단 경쟁, 질서, 형성, 과정, 집단 주변 환경 적응의 방식과 개입 방안을 모색, 그리고 물리적 환경, 주거 환경, 지역 인프라 등 아, 지역사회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제시해 준다. 셋째, 특정 계층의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한 집중화, 뭐 소수 집단, 격려, 에, 빈민화, 뭐 비행동화 등과 같은 과정을 이해하는데 에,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도움을 준다는 거죠. 또 지역사회 수준에 나타나는 다양한 집단들의 생활 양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여기 보면 또 기능주의의 이론이에요. 기능. 아, 그래서 이런 생태학계 체계에서는 예, 이론들이 있어요. 이론들이 있는데 에, 이제 상, 우리가 생태학적 측면에서 기능주의 이론이 아니라 체계 이론 중에서의 기능주의 이론이라 이렇게 에, 기억하시면 에, 되겠어요. 그래서 개념을 보면 기능주의 이론, 어, 모든 것이 이제 자기마다 기능을 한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능을 함으로써 어, 한 가지 한 가지 지체가 체계가 기능함으로써 그 하나의 단위를 이루는 걸 기능주의 이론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한번 제가 읽어보겠어요. 사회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생물체가 기본적으로 요건들을 충족되어야 하듯이 유기체인 사회, 가족, 음, 아, 정치, 뭐 문화, 아, 경제, 교육, 종교 등 상호 의존적인 부분들이 구성되어 하나로 체계를 이루고 있다. 그리고 각 부분의 합의된 가치와 규범에 따라 움직이며 조절, 조정, 통합 등을 통해 전체 사회 균형과 안정을 지향하는 이런 움직임도 있다는 것이죠. 또 기능주의 관점에서 사회 문제는 어떤 사회체계가 상호체계에 대하여 기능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 한 사회체계의 사회적으로 어, 합의된 예, 규범을 준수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 어떤 사회체계, 사회와 아, 과정과 결과 실패한 상태로 정의할 수 있다.
그래서 기능주의 관점 이론에서 보면 첫째, 정부, 경제, 사회, 종교, 가족. 둘째, 하위체계 구성관 또는 하위체 등의 관련성. 셋째, 지역사회에 포함한 모든 체계의 균형 상태로 어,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넷째, 하위체계 간에 상호 관련성이 있다 하더라도 각각 하위체들이 역시 하나의 분리된 실체로 이루어지고 있다. 아, 여기서 이제 에, 이론적 유용성의 한계. 첫째, 지역사회 문제의 원인이 사회 체제보다 개인, 가족, 일탈적 하위문화, 부실한 교육제도 등 하위체계의 기능 제대로 작용, 어, 에, 제대로 작동되지 못할 경우 발생하기보다는 때문에 사회 문제가 변화가 아니라 개인의 사회 적응에 대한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관점을 제공한다. 둘째, 사회 문제는 해결은 사회가 개인의 사회 제도 일부를 변화를 가하여 해결 가능하도록 보는 점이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가 기능주의 이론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또 우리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또 우리가 토론 이제 조를 우리가 또 형성했죠. 조별로 또 과제를 부여할 겁니다. 예, 많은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